평지 앞에 한강변에 거기가 뒤에 민족공원까지 있는 평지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용산 내에서 주거지역으로 가장 좋은 데는 이 동부이촌동 라인 쪽이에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동산 고민 바로 들어볼게요.
아, 제가 동부이촌동 현대맨션 39평 보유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가 내년 3월부터 이주 시작해서 리모델링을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리모델링 후에 향후 전망과 어느 정도 가격 상승이 있을지 좀 알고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동부 이촌동의 현대맨션 향후 전망이 가장 궁금하신 것 같은데 앞으로의 좀 흐름이 어떨지 대표님 바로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네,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 전망과 앞으로 가격을 알고 싶으세요?
네, 네.
예, 저도 모르겠어요.
사실 제가 사실 조금 가격을 비싸게
가격은 얼마까지 오를지. 예. 언제 매입하셨는데요?
한 1년, 1년 정도?
예. 그래도 1년 전에 매입하신 것보다는 가격이 올랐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뭐 취득세 뭐 이런 거 하니까.
그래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이 아파트를 산 거는 리모델링 때문에 제가 이제 산 거거든요.
제가 한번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좀 전망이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입지적인 여건 좀 살펴드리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예, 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 우리 시청자께서 보유하고 있는 여기 지금 현대아파트가 여기고, 얘 지금 리모델링 추진 중이죠. 그죠? 예. 그래서 리모델링 사업 속도가 지금 상당히 빠른 지역이고요. 여기 동부이촌동 이쪽이고, 그 다음에 인근에 보시면 여기 한남뉴타운이 있고요. 그죠? 예. 한남뉴타운이 있는데 저는 이거는 정말 잘 사신 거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자, 우리가 지금 한남뉴타운 뭐 최근에 지금 한남 3구역이라는 이런 데가 좀 상당히 어떻게 보면 시공사들이 지금 시공사 지금 선정 중이거든요. 이쪽에가. 요건 아시죠?
네.
예, 그래서 이쪽에가 지금 시공사들에서 지금 수주를 하기 위해서 상당히 좀 이 시공전이 상당히 지금 치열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지금 한남 뉴타운 가면 사실은 이 물건들도 많이 없거든요. 지금 이제 시공사 선정하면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관리처분 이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여기도 이제 재개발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자, 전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용산이라는 지역이 앞으로 이 주거에 대한 쾌적성, 그러니까 이 민족공원 때문에 주거에 대한 쾌적성이 가장 좋아지는 지역이거든요. 근데 주거에 대한 쾌적성이 가장 좋아진다. 앞으로 이 지역 일대가 주변이 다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높은 계층들이 유입이 되면서 부촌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예요. 자, 내가 살고 있는 집 뒤에 70만 평짜리 공원이 버티고 있다? 소득 수준이 높은 계층들이 들어오겠죠. 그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한남 우리가 용산이 하는 지역은요. 대부분이 우리 시청자도 아시겠지만 동부이촌동이라던가 서부이촌동, 한강로 빼고는요. 대부분이 구릉 지역이죠. 그죠? 대부분이 이제 경사지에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가 지금 동부이촌동 같은 경우는 평지의 앞에 한강변에 거기가 뒤에 민족공원까지 있는 평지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용산 내에서 주거지역으로 가장 좋은 데는 이 동부이촌동 라인 쪽이에요. 이 좋은 입지에 가지고 계신데 왜 걱정을 하시냐 이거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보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고맙습니다.
아, 그러면 향후 저희가 계속 살아도 괜찮겠죠?
네. 아, 그럼요.
주거를 계속 하면서.
자, 이런 거죠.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만 드릴게요.
네.
앞으로 서울 도심에서 용산이라는 지역이 가장 변화에 대한 폭이 크겠죠.
네.
변화에 대한 폭이 크다라는 거는 그만큼 가격 상승에 대한 여력이 많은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강남 같은 지역이 변화가 컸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오른 것처럼 서울 도심에서 앞으로 용산이라는 지역이 가격적인 그러니까 변화에 대한 폭이 크기 때문에 가장 가격이 많이 오를 때거든요. 편안하게 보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